목차 2번 부동산의 개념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. 목차부터 봅니다. 먼저 괄호 1번 법 제도적 개념입니다. 한 장 넘겨서 21페이지입니다. 괄호 2번 경제적 개념입니다. 또 밑에 보니까 괄호 3번이 있죠. 부동산 학적 개념입니다. 세 가지가 나와요. 옮겨서 볼까요? 첫 번째, 법률적 개념입니다. 두 번째, 경제적 개념입니다. 세 번째는 부동산 학적인 개념입니다. 우리는 부동산 학을 공부하겠습니다. 부동산 학에서는 부동산을 어떻게 보느냐? 3번을 알아야 됩니다. 3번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1번과 2번을 알 필요가 있단 말입니다. 첫 번째, 법률적 개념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. 다시 교재 볼까요? 19페이지 보시면 동그라미 1번 협의의 부동산입니다. 협의는 좁은 의미가 되고요. 한 장 넘겼더니 동그라미 2번이 있죠. 광의의 부동산. 넓은 의미가 돼요. 그러니까 법률적 개념은 크게 두 가지다. 협의와 광의 두 가지입니다. 여기까지가 법률적 개념입니다. 그럼 첫 번째 1번 협의의 부동산은 첫 줄 볼까요? 협의의 부동산이란 한 줄 밑줄 하세요. 민법상 개념으로서 토지 및 그 정착물을 의미합니다. 옮겨서 볼까요? 협의의 부동산은 민법상 부동산이다. 자, 민법 조문 제99조 1항입니다. 민법 99조 1항에서는 부동산이란 토지와 그 정착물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목차가 기역번은 토지가 나오고 니은번은 정착물이 나와요. 토지와 정착물입니다. 토지는 아시죠? 눈을 보면 땅이니까. 토지는 넘어갑니다. 그러나 두 번째, 정착물을 보게 되면 정착물이 시험에 출제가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토지와 정착물은 앞에서 봤잖아요. 토지와 건물이 있는데 눈에 보는 실체가 있죠. 물리적 실체가 있고 또 법적 권리가 있다. 이걸 모두 합쳐서 일반적으로 영어로 리얼 에스테이트라고 부르죠.
이것이 일반적인 부동산입니다. 토지와 정착물입니다. 그러면 이때 정착물, 얘가 출제가 잘 되고 있습니다. 정착물을 따라 볼게요. 그러면 정착물은 영어로 픽스처라고 불러요. <clears throat> 자, 정착물 보겠습니다. 정착물을 해석하면요. 픽스처. 이것은 토지에 고정이 된 물건이다. 고정된 물건, 고정물입니다. 토지에 고착이 된 물건이다. 고착물입니다. 토지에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동이 어렵겠죠. 해서 이동이 용이하지 아니한 이런 물건이 바로 정착물입니다. 그러면 이때 토지에 고정이 되어서요. 이 고정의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계속적 고정이 있어요. 두 번째는요. 일시적인 고정이 있어요. 결론, 정착물이 되기 위해서는 계속적 고정만 의미하지 일시적 고정은 정착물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. 자, 요거 있죠. 공기청정기입니까? 얘는 계속적이다, 일시적이다? 일시적이죠. 얘는 들고 저렇게 옮기면 돼요. 이거잖아요. 얘는 다른 말로 뭐? 이동성.